집에 도착했어요? 당신이 보낸 사진을 봤어요. 최근 당신이 계속 구름 사진을 보내는데 어떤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? 어, 그게 뭔데요? 네, 보고 있어요. 나는 어둠만 보이는데요. <laughs> 네, 맑은 하늘, 밝은 햇빛이 보여요. 가끔 작은 새들이 지나가요. 새들은 나는 걸 멈추고 내 몸에서 구르거나 장난을 쳐요. 그리고 나는 공중에서 유유히 떠다니다가 어떤 구름을 만났어요. 처음 보는 거지만 나는 예전부터 그녀를 알고 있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우리는 첫 만남 뒤로 천천히 함께하게 되었어요. 이 방법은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. 대뇌를 잠시 쉬게 할 수 있어요. 잠시 쉬고 나면 기분도 더 평온해지고요. 두 가지요? 하늘과 바다를 다니면 더 바빠지는 것 같은데요. 하지만 나는 그런 것보다 다른 방식을 더 좋아해요. 바로 다른 구름 혹은 다른 물고기 옆에 있는 거예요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하루 동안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충분한 휴식을 얻을 수 있어요. 그녀는 이 방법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요.